수학의 답. 우리 각의 크기에 따라서 예각, 직각, 둔각이란 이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새롭게 평각이라는 친구가 하나 등장하면서 진짜 각의 이름은 끝입니다. 자, 다시 한번 차근차근 정리해보면 예각을 그냥 뭐 구십 도 안 되는 각 정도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얘기하자면 영 도를 초과해야 되고 딱 영 도 안 되고 그리고 구십 도 미만이어야 되고 요런 각을 예각이라 하고, 직각은 딱 구십 도, 요거는 누구나 알고 있죠. 둔각은요, 구십 도 넘으면서 한마디로 구십 도, 구십 점 일 도부터도 둔각이죠. 그리고 백팔십 도 미만이어야 돼요. 딱 평평해지는 순간 더 이상 둔각이 아닙니다. 그럼 지금 말했던 딱 평평해지는 순간 걔가 누굴까요? 그렇죠. 평평하다 그래서 평각이라고 부릅니다. 자, 사실 이 평각은 그렇게 와닿는 이름이 아닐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각 얘기할 때 어, 거기 모서리 조심해 뾰족 튀어나왔어. 이렇게 뾰족한 느낌이 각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평평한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각의 느낌이 오나요? 그런데 얘가 평각이죠. 어떤 점이 있다면 여기랑 여기 사이에 이렇게 백팔십 도가 벌어진 평각이라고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문제를 풀 때 여기 누가 백팔십 도라고 선생님이 주겠어요? 알아서 이렇게 있어도 아, 저거 백팔십 도가 나와 있는 거구나 라고 인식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평각을 이용한 문제가 많이 나와서 우리가 풀어볼 건데 오늘의 그게 목표이기도 한데 그 전에 우리 친구들의 많은 질문에 선생님이 그만 대답하고 싶어서 잠깐 완벽한 대답해주면 뭐가 있냐면 많은 친구들이 그러면 이백칠십 도는 무슨 각이에요? 이백 도는, 이백십 도는 무슨 각이에요? 이렇게 백팔십 도를 넘어가는 각에 대해서 무, 무슨 각이냐고 묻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모두가 이름을 붙이고 살 수는 없거든요. 얘네들은요 이름을 따로 붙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를 이름을 붙여놓으면 무슨 상황이 되냐면 만약에 이게 뭐 이백사십 도예요. 그러면 이쪽은 이백사십 도지만 또 이쪽이 다시 뭐가 돼요? 다시 백이십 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또 여기는 둔각인데 여기는 뭐라고 할 것인가 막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름은 예각, 직각, 둔각, 평각이 여러분 인생에서 끝이에요. 각의 크기에 따른 이름은 더 이상 궁금해하지 마세요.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요거 너무 쉬운 내용 문제로 어떻게 주어지냐 하면 이렇게 주어집니다. 자, x의 크기를 구하여라 했는데 이 문제를 보고 당황하는 첫 번째 요소는 아무런 다, 그 조건이 나와 있지 않은 거예요. 어디가 오십 도다, 어디가 칠십 도다 이런 말이 없는데 나와 있어요, 조건이. 어디에?
이만큼이 백팔십 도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것만 볼 수 있으면 다 풀 수 있습니다. 어떻게? x랑 이엑스랑 더해서 백팔십 도란 얘기잖아요. 도는 생략하고 쓸게요. 그러면 삼 엑스는 백팔십이죠. 그럼 x는 뭐예요? 육십이니까 각도로 바꾸면 각 x는 육십 도다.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죠. 어떤 정보도 없었던 게 아니라는 거. 또 두 번째 문제도 볼까요? 마찬가지로 어, 여기 정보 하나 있네요. 구십 도 직각. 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풀지? 조건이 하나 더 있죠? 아, 이만큼 백팔십 도지를 내가 알고 있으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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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백팔십 도다라고 해도 되고, 조금 더 쉽게는 백팔십 도 중에서 얘가 구십 도 가져갔으니까 얘네 둘이 합쳐서 구십 도가 나머지겠구나 해서 이엑스랑 엑스 마이너스 십오랑 합친 게 구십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구십이라서 삼 엑스는 제 저기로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십오 하면 백오 되네요. 그럼 양변을 뭘로 나눠요? 삼으로 나누면 삼, 삼은 구, 삼, 오, 십오. 각도니까 마지막엔 꼭 각 x는 삼십오 도다. 이렇게 찾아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수학의 답이 무엇이다? 안 보이는 평각, 새로운 조건을 볼 줄 알아라. 이게 되겠습니다.
불타오르네.